상흔, 가은 서비아. 주인 잃은 녹이 쓴 철모, 무언의 말 가득 담긴 사연, 꿈 많았던 젊은이가 눈 감았네. 서리서린 안개 속에 구멍이 난 철모, 구멍이 난 모자, 자라난 풀 한 포기, 뼈아픈 사연 모든 모른 채 망초꽃으로 피어 올렸네. 인적은 간데없는 고즈넉한 중턱, 하얀 나비 한 마리 몸바친 영영 위로해주는 입맞춤. 가은 서비아 상흔.